연기를 처음 시작할 때 연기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배우는 아무나 할 수 없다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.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연기를 계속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배우는 자기 입맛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손님의 입맛까지 반드시 책임져야 되고 정성스럽게 준비도 해야 되고 위생도 책임져야 되고 건강까지 <laughs> 생각해야 되고 여러 가지를 다 신경 써서 그 손님들이 다시 그리워하고 찾을 수 있게 그 맛에 감동받을 수 있게 책임을 져야 하는 셰프. 연기는 요리, 배우는 셰프. 이왕이면 최고급 호텔의 셰프가 되면 좋겠죠. 네. 월리를 찾아라라는 거 아세요? 책 속에 그 한 캐릭터를 <laughs> 찾아야 되는데 아, 그걸 찾기가 너무 힘들거든요. <laughs> 그걸 못 찾으면 페이지를 넘길 수가 없어요. 그 항상 그 수많은 그 그림 속에 숨어있는 내가 연기해야 될 그거를 막 찾는 게 제 눈으로는 좀 힘들더라고요. 이 연기도 맞는 것 같고 저 연기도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아, 고르기가 정말 힘들 때가 많거든요. 근데 결국에 힘들게라도 찾아내야만 페이지를 넘길 수 있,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제가 흔들리기도 하고 제 자신에 대한 믿음이 부족할 때도 많은데 그럴 때는 뭐 그냥 지나가다 소나무만 봐도 막 닮고 싶고 항상 닮고 싶은 게 너무 <laughs> 많습니다. 황희정수처럼 이 말도 맞고 어, 자네 말도 맞고 다 맞아 이렇게 우유부단하다고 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보면 좋게 말하면 편견이 없는 배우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어떤 배우가 되고 싶냐, 제가 예전에 외장하드를 선물 받은 적이 있어요. 그 외장하드 안에 수많은 이제 유명한 배우들이 있었는데 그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<laughs> 제 이름을 껴넣었었는데 어, 음, 아, 왜 갑자기 슬퍼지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네. 아무튼 그게 이제 제 손으로 직접 그 폴더를 만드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<laughs> 저라는 배우를 나중에 정말 소중하게 외장하드 속에 딱 간직하면서 언제든 볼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. 네. 저는 예전부터 제가 항상 흑백 같았어요. 흑백 사진? 뭔가 제가 색맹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<laughs> 뭔가 어떤 것에 쉽게 감동을 받지 못하는 그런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성격이었어가지고 이제 조금씩 색깔이 보이는 것들에 감동을 하고 이러곤 있는데, 아, 제가 한번 그게 연기 저 스스로 혼자 연습을 할 때 저는 정말 로맨스를 딱 이렇게 꿈꾸면서 대사를 뱉어봤는데 찍은 영상을 보니까 훈계를 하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내가 반드시 더 사랑스러워져야겠구나. 그래서 네, 그런 캐릭터들을 좀 많이 만나면서 사랑스러워지고 싶습니다.
제가 던진 무언가로 그 사람한테서 혹은 그 장소에서 어떤 진동이 울리는 거를 확인했을 때가 정말 기쁜 것 같아요. 뭐 만약에 물에 제가 돌멩이를 딱 던졌으면은 그 사람 안에 있는 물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진동이 아름답게 이렇게 딱 퍼지는 그런 거를 마음으로 확인했을 때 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. 계속 더 많은 사람을 사랑하고 더 많이 이해하고 그래서 같이 일하, 일할 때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그게 인생에서 가장 가치가 있고 중요한 것 같아요. 인간적으로는 정말 배우는 것을, 그다음에 또 느끼는 것을, 사랑하는 것을, 연민하는 것을, 상상하는 것을, 이런 것들을 멈추지 않는, 어느 순간 귀찮아서 혹은 뭐 싫증나서 싫어져서 멈출 수도 있겠지만은 그걸 결코 멈추지 않는 그런 인간이 되고 싶어요. 그런 인간이 되고 싶어요. 네.